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었던 비트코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오늘 일제히 반등하고 있는 가운데 달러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약세를, 그리고 늠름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육만 구천백오십 달러, 이더리움은 삼천사백이십육 달러 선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 차 저항을 뚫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비트코인, 부디 한 번에 저항을 뚫고 올라가면서 칠만 달러 위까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기를 바라보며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달러가 다시 한번 강한 반등을 보여줬었는데요. 달러가 강세를 보이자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는 골치가 많이 아프다라고 합니다. 달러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 여타 국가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은 달러의 강세가 각국 중앙은행들과 정부들을 괴롭히면서 어거지로 대응 조처에 나서도록 압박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일본과 튀르키예, 인도네시아 당국 같은 경우는 자국 화폐 약세를 우려하고 있다. 환율을 둘러싼 불안이 세계로 확산하고 있다라고 최근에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불안뿐만 아니라 불만도 가지게 될 것 같은데요. 그 외에 중국과 인도네시아, 또한 스웨덴 같은 경우도 달러 강세 때문에 금리 인하 개시가 늦어질 수 있다라고 최근 밝혔으며, 최근에 자국 화폐 가치가 사상 최저 수준까지 추락한 인도 또한 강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외채 부담이 큰 나라들이 위험에 처해 있고 달러 강세가 지속된다라면 모히또가 아니라 몰디브와 볼리비아 같은 경우는 특히 취약한 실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연준이 긴축을 중단하지 않고 금리를 내리지 않는다라면 달러 때문에 전 세계가 몸살을 앓는 상황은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앞만 봐도 미국 정부와 제롬 파웰이 양아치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는데요. 돈을 팍팍 찍어 제끼면서 인플레이션이 낮아지지 않는 것을 보고 금리 인하를 미루고 있는 연준. 시간이 갈수록 달러에는 미운 털이 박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미국의 지난주 신규 실업 수당 청구 숫자가 나왔는데 이십일만 천 건, 예상치를 소폭 상회했다. 그래도 선전하고 있죠. 아직까지 미국 노동시장이 강력하다라는 거짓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통계의 양념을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본격적인 암호화폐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블록체인 분석업체인 아캄에 따르면은 미국 정부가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압수했었던 추가적인 암호화폐를 이동을 시켰다라고 소식을 전해왔는데, 처음에는 거래소인가 했는데 거래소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이동을 시킨 것인데 액수가 사천만 달러, 많은 액수는 아니죠. 이 정도쯤이야 뭐 거래소로 던진다 할지라도 손쉽게 소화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제 현물 이티에프의 순유입이 훨씬 더 늘었다라는 긍정적인 소식 나왔습니다. 일억 천삼백이십만 달러가 순유입.
일단 성적표를 보시면은 지비티씨에서 칠천오백십만 달러가 빠져나갔으며 피델리티에서 선전해주면서 일억 천육백칠십만 달러 순유입. 한 가지 약간 불안한 것은 블랙락의 순유입이 많이 줄었습니다. 사천이백만 달러밖에 안 들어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제 전투에서는 현물 순유입이 승리를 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오늘 반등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 뒤에는 더욱더 신나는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대형 채굴업체인 헛에잇의 씨이오가 최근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거래소의 비트코인 잔액 부족으로 많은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채굴장에 연락을 취해왔다. 상세한 기관명, 은행 이름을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이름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은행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은행들일까요? 반감기 이후에 특히 비트코인 공급량이 구백에서 사백오십 개로 줄어드는 것에 영향을 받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빨리 안 사면은 나중에 두 배의 값을 치를 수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작용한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겠죠. 비트코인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수만 있다라면은 반감기 후에 비트코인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뉴스에 팔아라 이벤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의견들도 있는데요. 자, 근데 뉴스에 팔아라 이벤트가 나와도 그 하락폭이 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마치 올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됐다는 소식 나오고 나서 조정 좀 나왔었죠. 그러자 뉴스에 팔아라 이벤트가 되지 않았었느냐라는 의견들이 나왔었는데 바로 말아 올리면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반감기 전후로 하락이 나온다 할지라도 똑같은 움직임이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해보고요. 이어서는 비트코인 동향 및 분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n-chain 분석가들 똑같은 의견을 공유를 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크립토 댄 이야기하기를 최근 조정 같은 경우는 수익 실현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앞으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조정 및 횡보 기간을 거쳐가지고 강한 상승이 재개될 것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다. 또한 대다수 알트코인 강세장은 비트코인 상승장의 후반부에 나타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은 비트코인, 알트코인 모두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윌리 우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강세 모멘텀 회복 전 지금 조정을 거치고 있는 과정이 있다. 나는 개인적으로 오월 이후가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지금 상황은 조정 및 재축적 기간이다 라고 둘 다 풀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몇 주 전에 비트코인 조정을 예측했었던 렉트 캐피탈 분석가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조정 다른 때에 비해 가지고 이번 반감기 전에는 그 규모가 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공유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때 같은 경우는 반감기 전후로 해가지고 사십 퍼센트 하락이 나왔었는데 올해는 그럴 기미가 거의 보여지고 있지 않다. 만약에 사십 퍼센트 하락한다면은 사만 달러 중반까지 떨어지겠지만은 내가 봤을 때 그 정도 하락은 나올 것 같지가 않다. 최근까지 고점 대비 십팔 퍼센트 하락했는데 바닥을 찍었을 수 있으며 이것이 바닥이 아니라면은 이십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보다 낮아지지는 않을 것.
가격대로 본다라면 아무리 비트코인이 많이 내려가봤자 오만 칠천오백 달러 수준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바닥 근처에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렉트캐피탈 분석가. 근데 뭐 또 사람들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뭐 사만 달러 간다, 삼만 달러 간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아래까지는 절대로 떨어지지 않으리란 법은 없습니다. 근데 반면 그 정도까지 하락 안 하면 어쩔 거임, 무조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백 퍼센트 확신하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드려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시나리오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한편 비트코인 떡락을 외치고 있는 악의 무리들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소식에서 제가 비트코인 기관들은 매수를, 그리고 헤지펀드는 숏에 강하게 베팅하고 있어가지고 옵션 거래장에서 기관과 헤지펀드들이 격돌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헤지펀드들이 비트코인, 씨엠이, 선물, 숏 포지션에 베팅하고 있는 규모가 해당 기사에서는 이천십칠 년도 말 이후에 최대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사상 최대치로 알고 있습니다. 숏에 무지막지하게 베팅을 하면서 그 규모가 만 육천백이 개에 달했다라고 하는데요. 그것에 대한 근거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로부터 십 퍼센트가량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십팔 퍼센트죠. 아무튼 그 정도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현물가 대비 선물 프리미엄이 두 자리 숫자 이상을 유지하고 있으며 헤지펀드들이 이를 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건방진 것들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비트코인 가격을 칠만 오천 달러 이상까지 올려가지고 헤지펀드들 뚝배기를 전부 다 날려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트위터상에서 분석가들 이야기하기를 오늘 비트코인 반등 같은 경우는 현물 위주의 안정적인 상승으로 보여지고 있다. 비잔틴 제너럴 분석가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반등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것이다. 이거를 뚫고 안착할 수 있다라면 육만 구천 달러대 후반에서 비트코인이 안착할 수 있다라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비트코인이 지금 해당 저항에서 씨름하고 있는 사이 만약에 저항을 뚫을 수 없다라면 이런 식으로다가 축적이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예측 또한 있었습니다. 꾀꾀 오리 선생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육만 팔천삼백 달러 위에서 안착할 수 있다라면 그래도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으나 육만 오천 달러 아래로 내려오게 된다라면 하락세가 강해지는 것처럼 보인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 두 개의 가격대 사이에서 와리가리를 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와리가리 횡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에 긍정적이다. 사만 달러에서 육만 달러까지 급등한 비트코인이 그 움직임을 소화하는 과정이 될 수가 있으며 이는 팔만 달러 이상까지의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육만 팔천삼백 달러 위에서 안착할 수 있기를 바라보고요. 자, 그 다음에 닥터 프라핏 분석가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사람의 최근 분석을 공유를 못했는데 이번에 있었던 하락을 이번에 또 맞췄습니다. 씨엠이 갭을 이야기하면서 씨엠이 갭 메꿔졌기 때문에 반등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 불장 때와 비교를 해봤을 때 사십칠 주 연속으로 하다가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 보고 계시는 녹색 선 같은 경우는 일봉 기준 오십 이엠에이입니다.
오십 이엠에이를 타고 올라가면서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한다. 과거 불장 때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대략 큰 조정이 나오기 전에 사십칠 주 정도 상승이 이어졌었는데 지금 이십사 주밖에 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의 상승은 계속되게 될 것이다 라면서 알트코인들의 지속적인 상승을 점쳤습니다. 비트코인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비트를 따라가게 된다면 다음 저항 구간인 삼천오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으며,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는 니어 프로토콜, 어제 블란치 분석가도 언급을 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현물로 매수를 했다라면서 지속적인 상승 기대를 해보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트레이더 엑소 분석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시총이 좀 작은 코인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게임 코인인 Vanry, 높은 상승을 기록했었다가 조정받고 다시 한번 범위 위로 올라올 수가 있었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었고, 자, 그 다음에 개코인 마이로 같은 경우도 도지만 못하지만은 그래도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마지막으로는 제가 채널에서 종종 다뤘었던 에이아이 코인 피에이에이엘인데요. 마찬가지로 최근 범위 아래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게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해서는 만타 네트워크가 셀레스티아와 함께 협력해가지고 만타 퍼시픽의 에이아이 개발을 도입하겠다라는 발표를 했는데요. 자, 에이아이 코인들의 열기가 좀 식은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에이아이 코인들 컴백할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다음으로 최근 나온 코인 중에 아테나라고 있죠. 엊그제부터 해가지고 무서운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알서 헤이즈 비트맥스 씨이오 같은 경우는 아테나가 십 달러 간다라고 하면서 한국인들이 참여하게 되면은 가볍게 십 달러 가게 될 것, 만약에 김치들이 온다면이라며 한국인들을 김치로 표현을 했다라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을 김치로 부른다. 뭐 그닥 좋은 표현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만은 쭈기영 대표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들을 김치로 부르는 것은 흑인들을 부를 때 쓰는 개쌍욕 있죠. N자로 시작하는 그 단어를 쓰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글쎄요. 그 정도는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흑인들 앞에서 그 단어 쓰면은 총 맞거나 아니면은 죽을 때까지 두드려 맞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곤 하는데, 뭐 한국인들을 김치로 부르면은 좀 예의가 많이 없다 이 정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한국인들을 대표해가지고 알서 헤이즈에게 답글을 단 쭈기영 대표. 다음으로는 에이다의 칼다노 재단이 미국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미국 주 당국과 칼다노 기반 개표 시스템 개발을 논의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선거 개표 시스템. 자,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것이 있죠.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거의 몇 안 되는 우편 투표를 허용하고 있으며 선거장에 가서도 제대로 개인 신분증을 확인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겠죠. 올해 선거 자격이 없는 불법 이민자들이 대량으로 투표를 하려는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는 대통령 선거를 직후로 해가지고 엄청난 혼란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드디어 비트코인 캐시의 반감기가 적용이 됐습니다. 반감기 후에 한때 급등하면서 삼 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하기도 했었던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반감기 전후로 해가지고 상승했던 거 다 뱉어내면서 하락을 했는데 비트코인 캐시는 과연 어떨 것인가? 마지막으로는 국내 소식입니다. 코인 과세 유예 청원이 삼만 칠천구백팔십 명에 달했습니다. 아직도 좀 남았죠. 칠십오 퍼센트 동의가 된 상황인데 한 분이라도 더욱더 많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하루빨리 오만 명을 채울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만약에 세금을 내게 되면은 단순히 암호화폐에 대한 세금만 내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해외 거래소 이용자들 그리고 탈중앙화 거래소를 사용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소명 자료 때문에 잘못됐을 경우 세무서에서 범죄로 취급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규제나 시스템이 나온 후에야 세금을 내는 것이 합당해 보입니다. 이렇게 본인들 돈 못 벌었다고 비꼬는 사람들 세금 당연히 내야 된다. 비트코인으로 돈 벌었다라고 인증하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당연히 세금을 뜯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본인이 열심히 해가지고 돈 벌 생각은 안 하고 나 수익 못 냈으니까 물귀신처럼 물고 늘어지려는 이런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참고로 암호화폐 투자자들 세금 내도 월급쟁이들 세금 줄지 않습니다. 줄 것 같습니까? 한 푼이라도 더 뜯려고 하지. 이어서 마지막으로는 암호화폐 관련된 범죄 업데이트입니다. 일억 이천만 원을 가로챈 사기꾼이 징역형을 받았는데요. 항소를 하니까 집행유예로 봐줬답니다. 집행유예. 야, 진짜 속 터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가 하면은 대낮 강남 한복판에서 다시 한번 코인을 싸게 판다라면서 피해자를 유도해가지고 돈을 강탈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십 대 세 명이 이와 같은 범죄를 저질렀었는데요. 이번에는 삼십 대 세 명이 그것도 친분이 있는 사람에게 오억 오천만 원을 빼앗아가지고 도주하다가 잡힌 그런 사건인데요. 자, 근데 좀 황당한 것이 이렇게 씨씨티비가 많은데 정말로 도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일까? 아니면은 밑재야 본전, 어차피 깜빵 들어가도 조금만 살고 나면 되니까 도박 한번 해본 것인가? 여러 가지로 답답한 세상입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항상 조심 또 조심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은 광조댐 및 링크를 통해서 개인 지갑 구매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